스트레스, 그냥 참으시나요? 그게 계속 쌓이면 몸도 마음도 결국 무너집니다. 하지만 방법이 있어요. 먼저 스트레스가 오는 순간을 인지하세요. 무엇이, 어떤 생각이 나를 괴롭히는지 노트에 써보세요. 그 다음엔 생각을 흘려보내고 감정을 그냥 느껴보세요. 회피하지 말고 그냥 같이 있어 보는 거죠. 몸을 움직이면 엔도르핀이 도와줍니다. 채소, 과일, 통곡물, 견과류는 마음을 진정시켜요. 수면은 회복의 기본입니다. 전자기기를 꺼두고 명상이나 따뜻한 차 한 잔 어때요? 스트레스는 피할 수 없지만 대처하는 힘은 키울 수 있어요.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은 잘하고 있어요. 마음 근육, 오늘부터 함께 키워보죠. 공유, 좋아요, 그리고 당신의 비밀 루틴 댓글로 알려주세요.